중생이 치하야 상몽혹이한다. 중생은 어리석고 어리석어서, 이 예자는 눈 가릴 예자예요. 눈에 뭐가 이제 병이 나가지고 가렸다 이 뜻입니다. 그럼 못 보죠. 어리석음도 그와 같아요. 눈에 가려서 사물을 못 보는 것과 같이 우리 마음에 어리석음이 끼면은 상황 판단을 제대로 못합니다. 참 마음의 어리석음이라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탐진치라고 하는데, 그 어리석음이라는 게 참 사람 살아가면서 탐욕도 큰 번뇌고 진심도 큰 번뇌지만은 어리석음이야말로 정말 큰 번뇌예요. 탐욕과 진심도 결국은 어리석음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리석지 않은 사람은 탐욕 안 부려요. 또 어리석지 않고 지혜로운 사람은 진심도 없습니다. 아까 부처님이나 관세음보살은 진심 한번 낸 적이 없다 그랬는데, 그런 분들은 그야말로 지혜의 화신이잖아요. 상몽혹이라 중생들은 어리석고 가리워져서, 어리석음에 가리워져서 항상 미혹을 입는다. 미혹을 당하거늘 불광조현 안온도하사, 부처님의 광명, 부처님은 광명으로서 안온도를 조현한다, 비춰서 나타낸다. 안온도, 편안한 길. 우리 인생살이를 사는데 편안한 길을 비춰준다 이 말입니다. 편안한 길을. 그것은 불광이라고 여기서 그렇게 말을 했지만은 부처님의 지혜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의 지혜의 가르침으로서 우리 중생들의 안온한 길을 비춰서 나타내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캄캄한 어떤 밤중에 길을 잃고 헤맬 때 환한 빛이 있어갖고 길을 쫙 이렇게 비춰준다. 이걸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그런 것입니다. 불광조현 안온도. 환한 빛으로서 아주 탄탄대로를 환하게 이렇게 비춰준다. 그럼 우리가 그 길 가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캄캄한 밤중에 어디가 길인지 모르고 헤매다가 그런 상황이 됐다. 우리가 부처님을 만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난 것이 마치 그와 같습니다. 마치 그와 같은 거예요. 정말 삶의 진정한 가치, 참으로 편안한 길, 행복한 길을 만난 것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저희들이 여기서 이렇게 공부하는 것을 우리가 녹화를 다 해가지고 요즘은 인터넷 세상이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다음 카페 yum hwasil에도 올려놔요. 그러면 그 수백 명이 와서 이 강의를 또 듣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까지도 다 그분들이 들어요. 여기 계신 분들도 물론 두 번, 세 번 들으시겠지만은 여기에 <clears throat> 참석 못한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인연 있는 사람들은 와 다 오늘 이 강의를 우리가 이제 촬영해가지고 올려놓잖아요. 올려놓으면은 다 듣습니다. 다음 카페 들으면 다 듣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오셔서 공부하고 아주 감동받고, 야, 참, 화엄경이 참 훌륭하고 정말 화엄경 하더니 참으로 화엄경이 그런 것이구나라고 이렇게 감동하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은 인터넷을 통해서 그 yum hwasil에 들어와가지고 공부하는 사람들도 여기 와서 감동받는 거 못지않게 감동받아요. 숫자는 더 많고 감동도 더 진하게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주 좋다고 거기에 막 그 꼬리결 달아놓기도 하고 그 자기 표현을 하기도 하고 그래놨어요. 평생 그만 뭐 1년 내내 여기 그 yum hwasil 안에 이런 강의 해놓은 내용들, 화엄경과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공부하느라고 세월 다 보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뭐냐? 불광조현 안온도야. 부처님의 가르침을 광명을 통해서 안온한 길, 지혜의 길, 행복한 길, 편안한 길을 비춰주니까 그 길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그 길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시간도 결국은 그 길 따라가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의 그 어리석음의 어둠이 한 꺼풀 두 꺼풀 이제 벗겨지는 것이고요. 위자구호 영 제고하시니, 그래서 위하여 구호를 지어 구제하고 보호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여금 고통을 제거하게 한다. 그렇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통해서 위안받는 사람들이 참 무수히 많습니다. 우리 화엄경 공부한 이 인연으로 정말 그 위로받는 사람, 그 안심, 마음의 평안해지는 사람들도 무수히 많고 그래요. 가외능관 차법문이로다. 요건 이제 가포의 구반다왕이에요. 그래서 가외 구반다왕이 능히 이 법문을 관찰했더라.
그 다음 여섯 번째, 욕해 표륜 구중고원을, 욕해 표륜 구중고원을. 이것도 딱 우리 중생들 아픈 데를 찔러내요. 아픈 데를 찔러. 욕해 표륜이야. 욕심의 바다에 표륜한다. 떠다닌단 말이야. 욕심의 바다에 떠다니. 그래서 그러면 욕심 때문에 온갖 고통을 갖춰. 구중고야. 온갖 고통을 갖춰. 그렇습니다. 뭐 욕심, 그거 내려놓으면요, 어떤 상황도 편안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아플 때도 낫고 싶은 마음, 그것도 욕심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냥 아픈 거 받아들여버려. 이게 아픈 게 내 인생이다. 이래버리면은 그만, 낫고자 하는 마음 없으면 편안한 거예요. 몸은 아프도 마음은 편한 거예요. 그런 길이 있어요. 욕해 표륜 구중고원을 <clears throat> 온갖 고통을 갖추거늘 지광보조 멸무여하사 지혜의 광명으로 보조, 지혜의 광명으로 보조해서 소멸하여 남음이 없게 한다. 그렇습니다. 그런 게 다 지혜예요, 사실은. 지혜의 광명이다. 지혜의 광명. 이 참 화엄경 공부를 통해서 지혜의 광명을 우리는 자꾸 증장시켜야 돼. 자꾸 자꾸 증장시켜서 환하게 어떤 상황에서도 환하게 비출 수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는 그런 그 고통을 다 소멸해버리는, 고통을 다 소멸해버리는 그런 그 입장이 돼야 된다. 기재고이 위설법하시니, 그 설자도 말씀 설자로 바뀌어야 돼요. 그것도 오자입니다. 그 글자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기재고이 이미 고통을 재해 마치고, 이미 고통을 재해 마치고서 위하여 설법하시니, 고통을 그 지혜의 광명으로 비추면은 고통이 다 소멸한다. 그리고는 법을 설한다. 차 묘장엄지 속으로다. 이것은 묘장엄 구반다 왕이 깨달은 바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불신보응 무불견하사 부처님의 몸은 보응, 널리 응한다. 그렇습니다. 뭐 방편 따라서 불신을 이제 만들지만은 참 부처님 많이 조성하죠. 곳곳에 뭐 천불도 조성하고 만불도 조성하고 삼천불 뭐 보통 그냥 조성하고 절마다 가면 법당마다 있고 그래도 부족해요. 그래도 부족해요. 예. 불신보응 무불견이라 보지 아니함이 없다. 어디든지 다 가면 본다 하는 것입니다. 종종 방편으로 화 군생여 가지가지 방편으로 군생을 교화하며, 불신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눈에 보이는 그런 불상을 뜻할 수도 있어요. 불상을 뜻할 수도 있지만 그게 어디 불신이겠습니까? 불신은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야말로 그게 참 진짜 불신이죠. 불신봉, 좋은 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두루두루 널리 영해가지고서 어디든지 우리가 마음만 내면은 다 만날 수 있어. 무불경이야. 보지 아니함이 없다. 가지가지 방편으로 군생을 교화합니다. 음여 매진 우법우하시니, 그 소리, 법문의 소리, 부처님의 법문의 소리가 내진 것 같아요. 우리의 소리와 같아. 우리의 소리와 같이 법문 들리면서 법의 비를 비내린다. 그래 이제 법우, 그거는 이제 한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앞에 우자는 비를 내린다 하는 뜻입니다. 참 한문은 편리해요. 비우자 써놓고 비가 온다, 이렇게도 이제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법으라, 법의 비를 비내린다. 지금 우리가 법의 법을 비맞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화엄경 공부하는 것이 법의 비를 맞는 거예요. 여시법문 고해이로다. 이와 같은 법문은 고해가 들어갔더라. 고해. 고봉해 구반다 왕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법문은 고봉해 구반다 왕이 들어간 것이다. 그 다음 여덟 번째, 청정광명 불당발이여, 청정한 광명, 부처님의 가르침의 광명, 지혜의 광명을 헛되게 바라지 아니하며, 당자는 헛될 당자입니다. 헛될 당, 당나라 당자를 헛될 당, 헛되게 바라지 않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의 광명은 헛되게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야구 필령 소중장, 그 필자도 반듯 필자, 삼수가 없는 필자입니다. 어떻게 이런 필자를 갖다 놨네요. 야구 필령, 만약에 부처님의 청정 광명을 만나면은 반드시 하여금 중장을 소멸한다. 무거운 장애를 소멸한다. 부처님의 광명, 부처님의 가르침의 광명이, 우리는 지금 이렇게 화엄경을 통해서 부처님 광명을 받고 있습니다.
또 뭐 간단하게는 약찬게 한번 외우면서 받고, 법성게 한번 외우면서도 광명 받고, 또 이런 그 경전의 내용을 이렇게 해석하면서 또 부처님의 광명을 받고 그래요. 이런 광명을 받는 우리들은 반드시 우리들에게 있는 온갖 무거운 장애를 다 소멸한다. 틀림없이 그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필자가 야구 필연. 만약에 그 광명을 만나기만 하면 반드시 중장을 소멸하게 한다. 연불공덕 무유변하시니 부처님의 공덕 편히 연설함이 불공덕을 연설함이 무유변이라 가히 없다. 끝이 없으니 불공덕. 이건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 그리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깨달음, 또 그 깨달음은 결국 사람 사람에게 갖추고 있는 본래의 공덕, 우리 본마음의 공덕, 본래 부처인 그 공덕, 사실 그게 중요한 거죠. 석가모니 거라 하더라도 그건 뭐 일단은 남의 거잖아요. 내 거라야 중요한 거예요. 내 불공덕이 중요한 거지. 석가모니 부처님 공덕이 중요한 것은 결국 나 그보다는 더 중요한 거죠. 따지고 보면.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 속에 있는 본래 갖추고 있는 부처의 공덕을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무유변이에요. 끝이 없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무엇이 들어서 이 말소리 들어요? 무엇이 들어서 글자를 쫓아가면서 해석하고 있나요? 무엇이 들어서 춥고 더운 걸 아나요? 이거 어마어마한 공덕 아닙니까? 이게 불공덕이에요. 진짜 훌륭한 공덕은 이게 불공덕이라. 오랫동안 아프면 짜증도 낼 줄 아는 거, 이것도 불공덕이에요. 이거 엄청난 능력이에요. 그 자체는 좋지 않지만은 그럴 수 있는 능력은 이거는 어마어마한 능력입니다. 이걸 불공덕이라 하는 것입니다. 좋은 것만 가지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착한 마음 내는 것만 불공덕이 아니고 악한 마음 내는 것도 불공덕이야. 그거 알아야 돼요. 보통 사람들은 착한 마음 내는 것을 불공덕이라고 하는데 아니야. 그거는 아주 차원 낮은 이야기예요. 그런 마음 낼 줄 아는 능력, 악한 마음도 낼 줄 아는 그 능력이 바로 불공덕으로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이해가 안 된 사람들은 뭐 이상한 소리 한다고, 엉터리 소리 한다고 이렇게 이제 말하는데 뭐 그렇게 못 알아들어도 할 수 없어요. 못 알아들어도 언젠가 알아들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은 본래 가지고 있는 능력은 선악을 떠나서 선악하고 아무 관계없이 그 능력 그 자체가 아주 뛰어난 불공덕이다. 이걸 이해해야 돼요. 그것은 끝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용비가 능명 차심리로다. 여기 아주 심리라고 그렇게 했네요. 용건비 구반다왕입니다. 용건비 구반다왕이 능히 이 깊고 깊은 이치를 밝혔더라. 내가 말한 거예요. 바로 이거 아무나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습니다. 깊은 이치라서 그래요. 심리, 깊고 깊은 이치를 밝혔더라.